내담자나 상담자에게 누나나 엄마 등의 호칭 변화를 주며 친근감을 표시한다. 내담자가 상담자에게 이러한 호칭을 표현한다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문제가 있는 거죠, 여러분. 문제가 있다는 것은 아실 겁니다. 내담자가 친근감의 호칭을 사용하는 경우 관계론의 입장에서 수용적 자세가 필요하다. 관계 형성을 위해서는 받아들일 수 있지만 그 말인데요. 전문가로서의 권위를 유지하는 차원에서 누나나 엄마와 같은 호칭은 삼가하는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했어요. 상담 전문가의 특징 중에 authority라고 하는 권위와 권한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권위와 권한이라고 하는 이러한 권한입니다. 권위와 권한이라고 하는 그러한 측면에서 이 호칭을 할 때 내담자가 누나, 삼촌, 형, 여기 있는 대로 엄마 이러한 등의 호칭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것이 결론입니다. 자, 다섯 번째 내용 해결해 드렸습니다. 여섯 번째 내용 들어갑니다. 내담자가 상담자에게 전이 감정을 느낄 때 어떻게 해야 하나라고 했습니다. 전이라고 하는 거, transference라고 하는 것을 아시죠? 자, 내담자의 과거 어떠한 인물이 바로 앞에 있는 상담자가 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전이, 무의식 속에 있는 내용들이 그 상담자에게 나오는 과정을 전이라고 합니다. 상담자가 내담자의 심리적 요소의 치료를 위해 정신분석의 필요성이 있을 경우 전이현상은 내담자의 과거 무의식적인 정신적 외상을 알기 위해 필요할 것입니다. 그렇죠. 내담자의 과거 무의식적인 정신적 외상을 알기 위해서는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럴 때 이러한 것은 이제 전이 감정을 느꼈다라고 하는 거죠. 다만 이는 저항을 일으키는 비현실적인 내용이므로 이러한 전이 현상이 촉진되어서는 바람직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전이 현상, 전이 감정이 나왔을 때 상담자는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고 그 다음에 충분히 해석할 자세, 해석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들어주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 여기 이 지문의 내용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거든요. 다만이라고 하는 단서는 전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 강화되거나 촉진되어서는 문제가 된다라는 측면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면접장에서는 이거 굳이 말할 필요 없는 거고요. 자, 여기 전이라고 하는 것은 정신분석적인 측면에서 내담자의 과거 정신적인 트라우마를, 무의식 속에 있는 트라우마를 알 수 있는 알기 위한 필요성에서 전이현상은 바람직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하나라고 했을 때요.
자, 충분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해석을 위한 중립적인 분석을 해야 될 것입니다. 중립적인 분석을 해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우리는 상담자잖아요. 자, 상담자에게 그러한 전이현상, 전이 감정이 느껴졌다면 거기에 대해서 내담자가 왜 이렇게 이러한 감정을 나에게 보이는지에 대해서 아주 센시티브, 민감하게 이해하고 그것을 해석할 수 있는, 즉 중립적인 분석자의 자세로 그것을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 내담자는 통찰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해석을 적절히 잘할 수도 있고요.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내용 정리됐습니다. 일곱 번째 들어갑니다. 청소년들이 상담자를 깔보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했습니다. 상담자를 깔보는 상황을 만들지 않는 것이 우선적으로 중요합니다. 만약 내담자인 청소년이 깔본다면 이는 저항의 양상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그 저항의 의미를 살펴서 개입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여러분, 두 가지의 내용이에요. 청소년들이 상담자를 깔본다는 것은 그만큼 상담자가 어떤 문제점을 보였기 때문에 깔볼 수도 있는 거죠. 네. 따라서 첫 번째 문장은 뭐냐? 상담자는 깔보는 상황을 만들지 마라라고 하는 거예요. 만들지 마라. 그 다음에 또한 저항의 모습으로 상담자가 잘못했을 때 청소년인 내담자가 저항의 모습으로 깔보는 내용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 저항의 의미를 상담자는 잘 살펴서 거기에 대한 대응을 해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바로 미리 준비된 바로 상담자의 모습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정리가 됐죠? 지금 여기 있는 것은 제가 설정한 것들이 아니에요. 문제는 다 나왔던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야 되구나라는 것을 큰 틀에서 살펴주시기 바랍니다.